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삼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이천십구 겨울 두날개 필리핀 아웃리치가 내년 이월 십일일부터 십육일 필리핀 마닐라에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 무엇보다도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열정을 가지고 뜨겁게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살아가는데 원동력이 될 수 있었던 경험이었습니다.
많은 도전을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앞서 갔다 오신 분들 소감대로 선교가 축복이라는 걸 제가 직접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전도하면서 사람들이 영접하는 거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어, 전도하는 게 정말 재밌어졌습니다.
선교는 축복입니다. 열방을 향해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필리핀 아웃리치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참가비는 백이십일만 원이며 신청 마감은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신광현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행복 모임 삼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각 인도자의 재량에 따라 행복 모임을 기도회로 모이거나 각각 약속한 시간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모임 인도자는 작성한 베스트 작정서를 모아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순교자의 정신을 바로 새기고 하나님을 믿는 뜨거운 신앙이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 월요일 추석과 화요일은 새벽에 교회 버스를 운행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천사기도회는 화요일은 모이지 않고 목요일은 일정대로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여호와니시 사십 일 기도회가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 새벽 다섯 시 카도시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출산 소식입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는 추석 연휴로 쉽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구월 이십삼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기쁨 가득한 추석 명절 되세요. 감사합니다.